지내온
어릴 때부터 뚱뚱했네. 말란 적 있었네. 마른 적 있었지. 말랐을 때 사진 보여줄까? 아, 이 새끼들 진짜. 말랐을 때 사진 보여줄까? 아, 씨발, 또 학생기 잠깐만 있어봐. 챙기 찾아볼게. 이때는 진짜 여자들 인기 진짜 많을 때야. 길 가다가도 진짜 헌팅 받고 있어. 진짜 진심. 미친 새끼 헛소리 하지 말 할 수 있는데, 진짜입니다. 진짜.
I can't let you go, you gotta let it go. I can't let you go, you gotta listen. 하루에도 몇 번씩 널 보며 웃어. 난 수백 번 말했잖아. You're the love of my life. 거짓된 세상 속 불안한 내 맘속 오직 나
일단 어릴 때부터 이제 패션에 이제 뭐 패션 자신감이 있었죠. 예, 라쿤털이라고, 요즘에 유행하고 있지만 저는 이 라쿤털 잠바를, 15년 전부터 입었다는 거. 라쿤털. 라쿤털 해가지고 목에 항상 저렇게 뜨겁게 만드는, 만들고 다니는, 저런, 항해 영화 나오기 전부터, 여포님이 입었다는 거.
믿는 건 너 하나뿐이라고. 가끔 내 맘 변할까봐 불안해할 때면 웃으면 말했잖아.
이거는 이제 제가 지리산에 놀러 갔을 때 시베리안 반달곰 만나고 나서, 세 방이 되었죠. 우리 형님들 캡처 다 하셨네.
그럴 일 없다고. 끝없는 방황 속 텅 빈 내 가슴 속 내가 기댈 곳은 너 하나뿐이지만 가끔씩 흔들리는 내 자신이
이거는 제 본가.
어색꽃미녀님 100개 자리해라.
아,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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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우리 민녀가. 이건 저희 집 본가야. 본가. 저희 집 본가입니다. 본가 앞에 담배 피러 갈 때 집에서 이제 저희 집에서 저희 안방에서 한 15분 정도 나오면은 거실이 나옵니다. 거실에서 14분 정도, 거기서 한 15분 정도 나오면은 작은 방 나오고, 거기서 좌회전 신호 받아가지고 2분 정도 더 걸어 나오면 창고 나오고, 한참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걸어서 안 다녀요. 집이 너무 크기 때문에 집에서도 저렇게.
미워. Yeah. 과 같다고 수없이 달래며 지내온 많은 밤들 네가 없이는 난 너무 힘들 것 같지만 때론 너로 인해 숨이 막혀 난 끝없는 다툼 속 기나긴 한숨 속
아니 뭐, 아니 맞잖아 솔직히 뭐, 응? 지금보다 훨 낫네.
네가 기댈 곳은 나 하나뿐이지만
형님 25살 때니까는 벌써 몇 년 전이냐? 25살이니까는 형님 25살 때니까는 이 몇 년 전이야?
네가 귀찮아지는 내 자신이 미워.
저 당시에 이제 뭐, 신발은 저 김정은, 구찌 스니커즈, 청바지는 이제, <clears throat> 알마니, 위에 이제 남방은 이제 또 타미 한참 유행할 때라서 <clears throat> 뭐, 거기다 25살 때 유오피러스, 살아있었지.
Yeah.
살아있었지.
오늘도 난 웃으며 나도 몰래 자신을 잃어.
그래서 저를 타고 다니다가 이제, 내가 지금, 이 수입차를 타고 다닐 때가 아니다 느끼고, 제가 이제 산으로 이제 갈 때입니다. 산으로 모든 친구, 모든 속죄, 모든 제 앞에 있는 거를 모두 다 해산하고, 무소유로 이제 돌을 닦자. 제가 사실은 한 몇 년 동안 산에 있었어요. 몇 년 동안 산에 있으면서 사람들과 인연을 다 끊고,
베이비 내가 바람 펴도 너는 절대 피지 마. 베이비 나는 너를 잊어도 넌 나를 잊지 마. 레이디 가끔 내가
그래 먹고 내려와서, 응? 먹고 내려와서 이제 산에서 이제 내려와서 밥집에서 밥 먹는데, 아줌마가, 밥을 먹고 이제 내려왔는데 아줌마가, 얘, 이 총각아 밥 좀 그만 먹어라. 어? 밥집에서 밥을 먹는데, 한 2년 동안 고기를 안 먹었거든요. 밥을 먹고 이제 내려왔는데 아줌마가, 많이 먹는다고 뭐라 하더라고.
가끔 내가 연락이 없고 술을 마셔도 혹시 내가 다른 어떤 여자와 잠시 눈을 맞춰도 넌 나만 바라봐.
넌 나만 바라봐.
무슨 대신에 담배를 사다 줘. 응? 아, 갑자기 또 외롭네. 응. 갑자기 또 외로워. 아, 나 이 개새끼 존나 패고 싶네. 응? 아, 김부선 개새끼가 진짜 패고 싶네. 응? 이 마음 진짜 잡으러 가야 되는데. 카톡이 왔어. 어? 여포님 민키넷보다 더 많은 자료가 많으며 여포님이 좋아하는 원주민 동영상 다랑 보유 중이니 여기 많은 애용 부탁드립니다. 해갖고 이제 와, 재수다 해갖고 들어갔더니 어? 이 씨발놈이. 아, 이 개새끼 잡으러 가야 되는데 진짜. 어? 사단 법인 한국당. 아, 아, 아.